고촌학사로 집 문제를 해결했습니다.
서울에서 전기세, 월세 아무것도 안 내는 그 공짜로 다닐 수 있는 종근당 고촌학사 맞나요?
네, 맞습니다. 네, 종근당 고촌학사는 종근당 고촌재단에서 운영 중인 무상 기숙사인데요. 종근당 고촌재단에서 서울 소재의 대학을 다니는 지방 출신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장학생을 선발을 합니다. 그리고 이 학생들을 대상으로 고촌학사에 거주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을 해요. 근데 놀라운 점은 이 고촌학사는 기숙사비 전액 무료고요. 졸업까지 쭉 거주할 수 있는 놀라운 장점이 있습니다. 저희가 거주하는 고촌학사 4호관이 지금 있는 이 신길역 3번 출구에서 도보로 단 2분이면 도착을 할 수 있습니다.
맞아요. 그러면 서울에서 돈 한 푼도 안 들이고 생활할 수 있는 고촌학사에 대해서 저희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. 다 같이 가볼까요?
가볼까요?
네, 여러분 제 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방이 너무 좋아요.
그렇죠. 사실 이 공간은 2인 1실인데요. 저는 층장의 혜택을 받고 있어서 1인 1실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부터 제 방 함께 구경해 보실까요? 먼저 이 공간은 제가 가장 사랑하는 침대인데요. 보시다시피 저는 사실 귀여운 걸 좀 좋아해서 이렇게 인형들까지 깜찍하게 배치를 해놨고요. 저희 기숙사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바로 각 호실별로 냉장고가 있다는 건데요. 직접 조리를 해서 끼니를 챙겨 먹고는 합니다.
여기는 또 제가 쓰는 책상 자리인데요. 이렇게 서랍장이 책상을 두르고 있어서 저희 룸메이트 언니가 조금 일찍 자는 편인데 그래도 이렇게 스탠드 켜고 혼자 늦은 시간까지 공부할 수 있어요.
우와, 너무 좋은데요?
네, 저희 화장실인데 진짜 넓고 깨끗하지 않나요? 청소에 진심인 편이라 화장실 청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여기는 어딘가요?
네, 여기는 11층 공용실인데요. 공용실에 이렇게 보시면 인덕션이 있고 또 싱크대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요리도 해먹고 설거지도 바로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.
여러분들도 종근당 고촌학사 들어오고 싶으시죠?
서울 살이가 막막한 지방 출신 대학생분들 종근당 고촌학사에 오셔서 즐겁고 행복한 대학생활 하시길 바래요.
월세도 무료, 전기세도 무료, 수도세도 무료, 전부 다 무료니까요. 종근당 고촌학사로 오세요.
오세요.